근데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고등학교를 선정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아, 하나씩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일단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그리고 서울 지역에 고등학교 너무 많죠. 전국에 너무 많은데 그 모든 고등학교를 다 고민은 하시지 않으시죠. 만약에 남학생을 데리고 계신 분이라면 이 근처에서는 서울고를 갈지 아니면 상문고를 갈지가 상당히 조금 고민이실 겁니다. 이제 일반고 가운데서요. 근데 일반고 가운데 어디를 보낼 것이냐. 서울고 같은 경우는 열두 개 고등학교 가운데 가장 학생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신을 따는데 상당히 좀 유리하고요. 과학 중점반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과를 좀 중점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남학생들이 아무래도 이과가 많기 때문에 이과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고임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처음에 지원하기에는 약간은 좀 어려울 수 있다. 서울고는 좀 인원이 많고, 상문고의 특징은 약간은 보수적인 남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서울고에 비해서는 조금 더 보수적이라는 게 약간 꼰대 선생님들을 <laughs> 이제 이미지를 좀 약간 떠올려 보시면 좋을 텐데요. 이런 선생님들이 조금 이제 강압적으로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것도 있지만 학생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이렇게 잘 끌어주시는 선생님들이 조금 더 보수적인 선생님들이라고 할 수 있죠. 상문고가 좀 그런 면에서 학생들이 방향을 잘 못 잡을 때 잘 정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남학생 가운데 자기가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할지 모르겠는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상문고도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필요하다. 여학생을 이제 데리고 있으신 분들은 동덕여고나 서문여고를 생각하실 텐데요. 동덕여고 같은 경우에는 예체능을 좀 잘 관리해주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제 몇몇 학교들 가운데 미이대를 만약에 지원하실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뉘게 되죠. 뭐 서울대 미대를 갈 건지, 홍익대 미대를 갈 건지, 아니면 단국대나 건국대나 국민대 같은 그런 학교를 갈 건지, 이 세 가지 분야의 학교마다 입시를 하는 방식이 완전 달라지는데요. 특히 이제 홍대 같은 경우는 실기시험을 따로 보지 않고 미술활동 보고서라는 것을 보는데, 고등학교 때 미술활동 한 것들을 잘 챙겨야 이제 홍대 같은 경우에 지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학생이 이제 미대를 지원하고 나서 나중에 향후에 어떻게 사회활동을 할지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홍익대 같은 경우는 해외 유학을 좀 염두에 두고 가는 학생들이 최근에 많아졌어요. 그래서 나는 해외에서 좀 더 역량을 키워서 전 세계적인 점, 디자이너가 되겠다. 이런 경우에는 동덕여고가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서문여고 같은 경우는 사당역 근처에 있죠. 그래서 좀 개방적인 인문계의 여고라고 할 수 있고, 이제 학생 수가 조금 많아서 수시 준비에 좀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주변 학교, 주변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학교 오기 때문에 수시 내신 준비하는 데는 약간은 좀 이익을 볼 수도 있는 학교가 일반고 중에서는 서문여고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성향들을 이제 단순히 이렇게만 전해드리면 잘 안 나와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학교 시험지를 전부 다 입수를 해서 그 시험지를 분석을 했는데요. 서울고 작년 일 학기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본 것입니다. 기말고사를 봤을 때 크게 이제 시험 문제 유형을 객관식과 주관식도 상당히 중요한데 사고력 중심의 문제가 많은지 암기력 중심의 문제가 많은지를 통해서 이 학교가 수시를 대비하는데 유리한 학교인지 정시를 준비하는데 유리한 학교인지를 파악을 해봤습니다. 어, 보시면 서울고하고 상문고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학교를 놓고 본다면 우리 학생이 만약에 수시에 좀 더 준비하는 것이 좋겠다 한다면 두 학교 가운데 상대적으로 서울고가 조금 더 수시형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게, 상문고가 완전히 좀 정시 쪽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되게 분석을 해야 풀 수 있는 비문학 제시문도 상당히 이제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서 정시형의 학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시 쪽을 지원하고 싶다, 일반고 가운데 수시를 준비하고 싶다 그러면 서울고 쪽이 좀 더 맞겠고요. 우리 학생은 좀 정시 쪽으로 지원하는 게 좋겠다, 학교에서 조금 강하게 이 학생이 정시를 준비할 때 해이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학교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상문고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학교 같은 경우에는 동덕여고가 서문여고보다 조금 더 사고력 중심의 시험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대 같은 경우, 미술계 예술 예체능 경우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정시 지원 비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정시 중심으로 동덕여고가 바뀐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서문여고 같은 경우에는 암기력 위주의 문제도 많이 나오죠. 암기력 위주의 문제 많이 나오면 아무래도 학생들이 학교를 중심으로 학교 수업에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교 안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커리큘럼을 학생들이 잘 따라가야 이런 시험에서 잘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방향을 좀 잡을 수 있겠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지금 남고와 여고를 이제 비교한 것이고요. 그래서 정시 쪽은 일반고 중에서는 동덕여고, 수시 쪽은 서문여고 쪽이 좀 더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녀공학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서초고와 압구정고 같은 경우 많이 어디로 갈지 두 학교를 비교하시는 분들은 이 두 학교가 이제 내신을 따기에 유리하기 때문에 일반고 중에서 이 학교로 가서 교과 성적을 좀 더 잘 받고 그래서 교과 성적에서 유리한 점을 조금 더 확보를 하겠다 했을 때 이제 두 학교가 많이 거론이 되는데요. 이런 학교들도 있고요. 그에 반해서 조금 더 학습을 시키는 학교로 알려져 있는 데가 이제 반포고하고 양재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포고 같은 경우는 과학 중점 고등학교이고 또 양재고는 과학 거점 고등학교이고 해가지고 두 학교 다 남녀공학이면서 약간은 과학을 중점적으로 보는 남학생이나 여학생들 공부하기에 좋은 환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반포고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서초 학원 근처에 있기 때문에 학원을 이용할 수 있는 예, 인프라도 잘 돼 있고, 양재고 같은 경우는 아주 자연환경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학교 자체가 학업을 하는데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조금 복잡하고 이런 것들 집중 못하게 하는 환경들이 싫다, 그냥 학교에서는 조용하게 학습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양재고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초고하고 압구정고의 시험지를 이제 비교해 보시면, 서초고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교육부 선도 학교이다 보니까 이제 교육부가 지향하는 바를 가장 빠르게 반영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정시 중심의 시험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험지 중에서는 화법과 작문이 좀 자주 출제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국어 수능에서 이제 선택 과목이 생겼는데요. 하나가 언어 매체고 하나가 화법과 작문입니다. 언어 매체 쪽에 문법 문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 이제 문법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화법과 작문을 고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얘는 읽기만 하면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근데 언어 매체도 그렇게 문제가 어려운 것들이 아닌데 친구들이 자신감이 없으니까 언어 매체를 선택을 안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서초고에서는 화법과 작문 위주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압구정고에서는 좀 이제 상당히 좀 재밌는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 이제 윗부분에 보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스커 버스커가 쓴 노래 가사가 시험 문제 출제가 <laughs> 됐죠. 그래서 상당히 학교가 상당히 개방적이다. 두 학교 다 상당히 학생들을 자율적으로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자율적으로 학생들이 다닐 수 있도록 규율을 상당히 개방을 해놓고 있어서, 그럴 때 상당히 게을러지는 학생이 있고, 아니면 그런 환경이 오히려 자기가 자기주도적으로 학습을 계획할 때 더 도움이 되는 학생들도 있죠. 그래서 서초고나 압구정고가 입시 결과 총 학생 수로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나쁜 학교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또 잘 가는 학생들은 되게 잘 가거든요. 그래서 학교 규율이 강압적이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학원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예, 좋은 학교를 좀 많이 진학을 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원의 도움에 좀 익숙한 학생들은 예, 서초고나 압구정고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반포고와 양재고 같은 경우 시험 문제를 비교를 해보면 두 학교가 과학 거점이고 비, 좀 비슷해 보여도 시험 문제를 보면 성향이 완전 확 갈리게 됩니다. 이제 반포고가 사고력 중심의 문제가 상당히 많이 출제되는데요. 여기 이제 최근 이 근처 모든 중학교, 고등학교의 기본 성향이기도 하죠. 모든 시험 문제가 다 정시 중심으로 많이 바뀌고 있고 수능형의 문제들이 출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암기력 문제보다는 사고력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게 반포고의 특징이고요. 양재고 같은 경우가 가장 이제 수시를 대비하는데 최적의 여러 가지 사고력 문제와 암기력 문제가 골고루 거의 일 대일로 반반씩 출제가 돼서 양재고 같은 경우가 이제 수시를 좀 더 중점적으로 준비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일반고 남녀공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녀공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내신 성적을 따기에 남학생보다는 여학생들이 조금 유리한 면이 있죠. 여학생 부모님 중에 내신 성적을 조금 더 교과 성적에 좀 우위를 점하고 싶은 경우에 이런 남녀공학 학교를 지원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부터 자사고들이 나올 텐데요. 세화고등학교하고 세화여고가 상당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같은 세화 재단이긴 하지만 세화고등학교가 완전 정시에 특화된 학사 운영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세화여고는 완전히 이제 내신 경쟁이 이 지역에서 가장 최강의 학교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공-, 정말 공부를 잘하는 예, 전교권 학-, 여학생들이 모여서 치열하게 내신 경쟁을 하기 때문에 면학 분위기가 진짜 어마무시하고요. 그래서 그런 면학 분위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학교 교과 등급이 조금 낮더라도 상위권 대학교에 들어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가 이런 특별한 면학 분위기 때문에 다양한 비교과 영역까지 전부 다 챙길 수 있는 학생들이 학교를 잘 가게 되는데, 그런 세화여고가 그런 면에서 예, 내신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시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정시에 완전 올인하기에는 약간은 좀 어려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고가 거의 이제 유일한 남녀공학 학교이죠. 남녀가 분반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여고 남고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내신 성적을 산출할 때는 남녀 학생을 합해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학생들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학생들은 일 점 삼, 일 점 사를 경쟁률이 넘는 경우가 많지만 남학생들은 거의 일 대 일 혹은 미달 이렇게 나기 때문에 남학생들이 지원하면 거의 대부분 이제 합격을 하는 학교가 현대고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학교도 상당히 특이한 점들 중에 하나가 선생님들 입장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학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남권에 있고 특히 강남 대치동 쪽에 있으면 학부모님들이 상당히 <laughs> 요구하시는 게 많을 텐데, 그나마 좀 이렇게 예, 편하신 서초구 학부모님들을 주로 이루고 있는 이쪽에 있기도 하고, 또 그쪽 지역의 현대재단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예, 볼 수 있는 이득이 많고 해서 여러 가지 자부심도 있고 여러 가지 면들을 봤을 때 선생님들 입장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학교 중에 하나이고요. 선생님들이 상당히 스펙이 높은 경우들이 많고 선생님들이 이제 잘 챙겨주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 생활기록부가 행동 특성과 세부능 특기사항으로 바뀐 상황에서는 선생님들 역량이 상당히 중요해졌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현대고가 수시를 준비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또한 면학 분위기도 어느 정도 잡혀있기 때문에 정시를 준비하는데도 상당히 좀 좋은 게, 학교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지만 이거를 학생에게 일일이 강조하지 않습니다. 학생이 자기 주도적으로 잘 챙기려고 노력을 하면 여러 가지로 잘 지원은 해주시지만 넋놓고 있는 학생들한테 억지로 막 떠먹여주거나 그렇게 하시지는 않고 학생이 원하시는 것만큼 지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만약에 학생이 정시를 좀 준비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수시 프로그램들을 강제로 막 운영하지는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시도 애매하고 정시도 애매하다, 그런 학생들이 현대고를 좀 지원을 해서 나중에 방향을 잡는 경우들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교들 가운데 약간은 좀 거리가 있지만 휘문고도 좀 봤는데요. 휘문고는 아주 특이점이 학교 밖에 나오면 바로 대치동 거리죠. 그래서 학원 수업을 이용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우리가 이제 이동거리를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학교까지 갔다가 오는데 가까울수록 어쨌든 학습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근데 일단 휘문고는 이 지역에서는 이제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학교 끝나고 바로 학원을 이용하고선 돌아온다면 이제 학습하는 시간은 크게 로스가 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휘문고를 넣어봤습니다. 어, 세화고와 세화여고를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세화고의 시험 문제는 완전히 사고력 위주로 집중이 돼 있죠. 어떻게 보면 이제 사고력 문제가 정말 상당수 많고요. 여기 밑에 보이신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밑에 페이지 표시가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세화고 문제 밑에 페이지 표시, 이게 수능에서 실제로 수능 기출문제에서 쓰이는 수능 모의고사에서 쓰이는 그 페이지 표시입니다. 이게 저는 이게 모의고사 시험지인지 아니면 학교 내신 교과 시험지인지 지필고사 시험지인지 헷갈릴 정도로 완전 수능형의 지금 폰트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수능과 똑같이 일치해서 편집을 하셔가지고 시험을 보시더라고요. 상당히 그래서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세화여고도 사고력 중심의 문제가 상당히 많은데 대신 융합 제시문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고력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배경 지식이 있어야 사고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문제가 어렵고 내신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 지금까지 봤던 모든 시험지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세화여고가 상당히 어, 그런 면에서 내신 경쟁률이 정말 치열하겠구나 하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대고와 휘문고를 나눠서 보게 되면 현대고 같은 경우 사고력 위주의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되긴 하지만 세부적인 조건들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시와 정시 둘 다 준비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휘문고는 현대고에 비해서 사고력 문제가 비율이 조금 적지만 그 문제들이 단순히 암기할 수 있는, 그냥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암기가 많이 필요한 문제라고 보기는 힘들고, 주로 이제 이런 것들은 점수를 주기 위해서 미리 주고 그 다음에 사고력 문제에서 많이 학생들을 변별을 하기 때문에 사고력 위주의 정시형 학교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각각의 학교별로 시험지를 놓고 봤을 때 헷갈리시는 대학교들 위주로 둘을 비교를 해가지고 살펴봤는데요. 이제 핵심적인 것은 선택과 집중이 상당히 필요하다. 어떤 학교의 입시 결과를 놓고선 그 학교에 지원하시기보다는 우리 아이의 성향, 진로 적성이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고요. 거기에 맞춰서 수시와 정시를 병행하시기보다는 그 둘 중에 하나의 방향에 좀 집중하셔가지고 학생들의 입시를 정해주시는 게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 지금 고등학교를 선택을 하는데도 학교들마다 정시인지 수시인지 방향성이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셔가지고 학교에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